로블록스 타이쿤 포켓몬 이 편 시작. 이제 저는 저걸 살 거예요. 이천오백 원. 근데 아직은 못 사요. 응? 이 하이퍼볼이랑 이 마스터볼 떼가고 싶어. 떼가고 싶어. 아. 히히. 키. 여기 들어간다면? 가자. 내가 돈 벌. 아. 박사님. 내 룩, 룩, 뭔가, 내 포켓몬이 죽었어. 어. 음, 무엇을 살까나? 대체 무엇을 살까나? 무엇을 살지 모르겠다. 대박 모르겠다. 뭘 사지? 일단은 안 살래. 어. 잠깐만. 잉어킹, 넌 내 거야, 잉어. <laughs> 못생겼어. 잉어킹아, 너 왜 이렇게 못생겼니? 잉어, 잉어. 잉어, 잉어, 거리지 마. 너무 못생겼어. 이거 뭐야. 음. 일단 나는 타이쿤을 해서 마스터볼을 살 거야. 그리고 전설의 포켓몬과 배틀을 해서 마스터볼로 팍 잡아서 전설의 포켓몬 잡아서 기라티나 아니면 뭐 전설의 포켓몬 뭐 이 녀석 잡고 싶다. 뮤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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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면 아니면 그냥 이, 이 녀석 잡을까나? 아니면 아니면 그냥 이 녀석 잡을까나? 제가 얻고 싶은 게 이거예요. 뮤츠가 멋있습니다요. 그렇지만 좀 뭔가 귀여운 뮤. 그렇지만 엄청나게 힘이 강한 뭐 기라티나. 무엇을 잡을지 모르겠어요. 잉어킹은 약하지만 그래도 대출동. 아, 다 X 눌러, 다 X. 연계 너무 많아. 잉어킹, 너 잘할 수 있겠어? 참 모험인데? 잘 못하기만 해봐. 그래, 내 집 앞에 있는 포켓몬들 내가 한번 대결해보자고. 오케이, 나왔어. 잉어킹, 너의 힘이 얼마인지 어? 확인해보고 싶어. 역시 약하고. 그냥 저 녀석이라도 잡을래. 예, 예, 예. 오케이. 도깨비. 어, 바로 시작한다. 바로 시작한다. 가자. 어, 왜 잉어킹보다 왜 더 약하니? 에... 아, 사망했다. 포켓몬이 죽었다. 이천오백 원 사고, 그 다음에 몇 원이지? 오천 원? 오천 원이면 뭐, 살 수 있지. 열심히 일을 한다면. 아, 피카츄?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 꼬부기. 나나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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안 돼! 포켓볼로 잡을라 했는데. 체력이. 응? 안 해. 가자. 게스타비어. 안녕. 뭐야, 내 이브이. 이브이. 널 치료해주고 싶은데 뭐 치료를 못하겠어. 이브이. 가자. 여기서 기다리면 또 나오겠지? 어? 잉어킹. 잉어킹. 와. 판타스티. 오천 원으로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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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주고 이제 이 층 남았다. 일단은 이브이로 간다. 이브이. 이브이. 아, 뭐야. 이브이, 일로와. 설마. 설마. 어, 어, 꼬부기 여시셨어. 일단은 그거 아니야, 이거야. 이브이. 이브이 못내. 이브이 낼 수가 없어. 와, 포켓몬 절반을 못 내는 건데 이건. 아니야, 잉어킹 나왔어, 나왔어. 이 볼 떼가고 싶어. 떼가고 싶어. 내가 버리고 싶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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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괜찮아. 괜찮아. 이거만 난 사면 돼, 그냥. 나는 이거랑 이거. 이거만 사면 돼. 그리고 천 원으로 슈퍼볼 사는 거야. 천 원으로. 천 원으로 슈퍼볼 사고, 그 슈퍼볼로 와, 살 거야. 모든 일을 다 잡아버릴 거야. 할 거야. 먹고, 이제 누르면, 이렇게 간다. 야, 나는 가려. 왜 네가 나와? 아, 어? 잠깐만. 피카츄. 피카츄는 내 거야. 잠깐만. 과연? 설마 잡았나? 안 돼, 못 잡았어. 안 돼, 못 잡았어. 어. 그 다음에는 아주, 아주 아주 재밌는 로블록스 게임으로 그냥 준비해야 되겠어요. 너무 지, 재미가 있을 것 같은데, 포켓몬을 갑자기 못 내주니까 이걸 꼭 고쳐야 돼. 어? 포켓몬은 못 내, 이거. 포켓몬 내가 내고 싶은 포켓몬을 못 내. 이것 좀 고치면 진짜 좋겠다. 끝!